아, 네, 이번에 소개해드릴 상가는요, 그 평택역 한번 나와봤고요. 여기가 이제 평택역 그 서부역 쪽이에요. 뒤쪽, 어, 서부역 라인이고요. 이쪽도 이제 쭉 이제 두문주공 아파트라든지, 그리고 이제 역 주변으로 해서 이런 프라자 상가들이 쭉, 어, 이제 신규로 생긴 신축 건물도 있고요. 기존에 오래전부터 있던 그런 이제 구축 상가들도 있는 그런 상가라서 이제 안정된 상권하고 이제 그 평택역하고 에이케이, 에이케이 프라자 백화점하고 이렇게 연결되면서 많이 좋아진 그런 상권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상가가 이제 여기 평택역에서 도보가 가능해요. 뭐 한 이, 삼 분 정도 걸릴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참 위치는 괜찮네요. 그리고 요 신축 상가예요. 신축 상가 사 층 단독으로 이용하시는, 어, 상가 매물이 나와서 한번 소개해드려 나왔고요. 아, 한번 올라가 보죠. 네, 이렇게 사 층 단독으로 사용하는 상가고요. 어, 또 이렇게 신축 상가다 보니까 대부분 이제 평택역 인근 상가들이 이렇게 엘리베이터가 없는 건물도 많은데요. 엘리베이터가 있어요. 그리고 이제 신축 상가다 보니까 깔끔하죠. 지금 이게 사 층 전체 단독으로 이용하시고 이 전체 단독 평수가 한 삼십오 평 정도 되는데 뭐 이렇게 계단이나 이렇게 엘리베이터 이런 거 좀 빠지면은 한 글쎄요, 한 삼십이, 삼 평 정도 될 것 같네요. 그리고 이제 내부에 이렇게 화장실이 두 개가 있더라고요. 여기가 이제 여기 입구 쪽 화장실이고요. 저 안쪽으로도 또 화장실이 하나가 더 있어요. 보여드릴게요. 그리고 이쪽이 이제 아까 제가 밖에서 찍었던 도로변 쪽이고, 자, 여기가 이제 도로변이고요. 저 앞쪽이 이제 평택역이죠. 에이케이 프라자랑 평택역. 자, 바로 평택역이 한 이, 삼 분이에요. 상당히 위치 좋습니다. 자, 여기가 평택역이에요. 자, 보이시죠? 서부역 쪽 이 번 출구로 나오면 바로예요. 자, 그리고 여기가 이제 화장실 또 하나. 남녀 구분되어서 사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 사무실도 괜찮고요. 뭐 크게 업종 제한은 없어요. 그래서 뷰티샵, 뭐 필라테스나 뭐 운동센터 이런 것도 괜찮고요. 어, 그리고 이제 샤시가 이렇게 바닥까지 많이 내려와 있어가지고, 어, 광고 효과라든지 선탠했을 때, 썬팅했을 때 광고 효과라든지 이런 것도 상당히 좋을 것 같고요. 도로변 노출 효과라, 노출 상가라고 또 장점이고. 자, 바닥은 데코타일 마감해 주셨고요. 천장은 지금 노출이에요. 그리고 이제 예전에 이제 사무실로 좀 이용했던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형광등 시설은 되어 있는데 블랙 컬러로 마무리해주고 해주셨고요. 그래서 조금 조명을 손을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 뭐 크게 업종 제한은 없으니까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. 또 다음 상가 소개해드릴게요.